21번째 물건입니다. 2011 21 타경 3384치 강릉시 성산면 토지 건물 전체 매각에 49%인데 이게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아무것도 없는데 49%까지 떨어졌습니다. 요새 강원도 잘 나가는 거 알아요?
원주가
몰라요? 몰라요?
강원도 원주 잘 나가잖아요.
어디가 잘 나가?
원주시 아파트.
아, 강릉에 요새 아파트, 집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난 뭐, 저가 고향이 강릉인데 또 강릉에 집이 없다는 소리는 나 처음 들어봐요. 근데 여기 성산면 관음리라는 곳은 강릉에 우리 이제 옛날 구도로로 대관령 넘어갔죠? 넘어가면 그 바로 넘어간 산 밑에 있는 쪽이에요. 바닷가 쪽이 아닙니다. 전원주택이 있는 동네 그쪽인데 1억 4,900이 지금 7,300까지 떨어졌거든요. 세입자가 여기 보면 얼마가 있죠? 8천만 원이죠. 근데 여기 막 기준권리보다 어떻게 한다? 늦죠. 그러니까 이 세입자는 어떻게 한다? 대항력이 없습니다. 이 기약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낙찰 받으면은 8천만 원 주고 낙찰 받으면 8천만 원 주고 다시 전세 주면 내 돈 한 개도 안 들어가고 등기 이전 비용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정도로 떨어졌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왜 이렇게 떨어졌어? 제가 권리 분석을 해봤더니 요게 요 집을 우리가 지금 낙찰받은 거거든요. 요 집이요. 근데 여기 조금 나갔죠. 항공사진으로 나갔죠. 그리고 감정평가사도 옆집 땅을 조금 침범한 것으로 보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절대로 이 항공사진을 이렇게 됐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측량해 보면 이렇게 나갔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측량하는 거하고 항공사진 보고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럼 제가 보기에 여기 전원주택을 이렇게 지어놨죠. 그럼 전원주택 이렇게 지었을 때 이 사람들이 측량해보고 지었을까요? 기양 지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항공사진에서 조금 침범한 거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걱정 안 해도 문제될 일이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8천만 원에 낙찰받아서 8천만 원에 다시 전세 주고 나와서 그냥 갖고 있고 얘기했지만 지금 먼저 정부에서 이것도 1가구 2주택 들어갔는데 이제 1가구 2주택 안 들어갑니다. 3억 미만에 수도권이 아니고 투기 지역이 아닌 지역에는 3억 미만의 토지 건물을 갖고 있어도 고향집 뭐 이런 걸로 쳐갖고 1가구 2주택이 안 칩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어도 된다.
집도 깨끗하고 참 좋아요. 좋죠? 깨끗하죠? 근데 요렇게 요 집은 매각 제외래. 요 집은. 제가 이런 집 하나 사다가 마당에다 갖다 우리 영덕 땅 사는 데다 이런 거 하나 갖다 놓을까 생각 중인데, 처음에 이런 거 사서 하나 놓으려고 그랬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우리가 그 영덕에도 공동 투자로 해갖고 영덕 바닷가에다가 땅 사놓은 게 있거든요. 그러다가 이번에 저기 뭐야 우리 수강생들 같이 얘기해갖고 그 투자자들 위해서 집을 좀 깨끗하게 좀 한 4, 5천만 원 들여서 지어가지고 그것도 저기 한 달 살기로 한 달씩 살기로 월세 주자고 한 150만 원 주자고 얘기해서 거기도 지금 그렇게 영덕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22번째입니다. 평택시 팽성읍의 토지 건물 전체 매각이고 이거는 공유물 분할로 나온 겁니다. 평택에는 지금 계속해서 집값이 올라가고 있죠. 상승세를 지금도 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참 보니까 공유물 분할로 나왔는데, 자 보십시오. 제일 처음에 서임순이고 최순자가 있었죠. 상속을 받았죠. 서임순이는 36년생이고 최순자는 61년생이죠. 그러면 같이 상속을 받았다 그러면 서임순이하고 최순자하고 어떤 사이 같아요? 모녀 같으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모녀가 아니에요. 모녀가 아니야. 왜냐하면 자 보십시오. 서임수 지분을 뭐다? 증여했죠. 누구한테? 누구한테 증여했어요? 조한영이한테 증여했죠. 그리고 조한영이가 어떻게 한다? 다 팔아서 나누자고 했죠. 채권자 최순자가 다 팔아서 나누자고 했잖아요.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는 서임순이하고 최순자하고는 친모자 관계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살고 계셔가지고 와이프고 자식이고 하다 보니까 상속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둘이는 친자모가 아니다 보니까 서임순이 지분은 조한영이로 이름을 넘겨버렸고 최순자는 꼴 보기 싫으니까 아이고 이팔사팔이다 다 팔아서 나누자. 네 꼴 보기 싫다. 이렇게 해서 경매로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고리분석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이 평택에 지금 평택에 상승세 타고 있는데 70% 떨어졌으면 아무 문제 없이 사통되는 거예요. 문제 없다는 거예요.
땅도 넓고 좋아요. 집도 또 이 사람이 또 머리를 써서 그런지 여기 뭐냐면 반지하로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1층, 2층, 3층으로 해갖고 세도 줄 수 있고, 세도 줘도 되겠더라고요. 사가지고 월세로 반지하 있고 1층, 2층 있잖아. 딱 사갖고 반지하는 반지하대로 월세, 1층 1층 월세, 2층 2층 월세 줘가지고 평택 한 2, 3년 기다리고 있어서 한번 올라갔을 때 팔아도 아무 문제가 없겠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간단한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23번째입니다. 경상북도 청송군. 청송이 시골이 아니야. 시골에 내가 땅 사면 팔려 안 팔려? 자, 그러면 청송의 이 시골에 땅을 사가지고 안 팔리는 땅을 왜 추천을 했죠? 이종실이가 술이 취해서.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토지만 매각입니다. 371제곱미터죠. 건물은 매각제입니다. 건축물 관상이 없어요. 근데 보면 류성순이라고 해서 토지주가 있는데 여기 보면 압류를 했죠. 압류를 해갖고 나온 것이 뭐야 보면 5,400만 원을 압류를 했죠. 그러니까 이건 취하는 안 된다고 보는 거죠. 근데 거기에 보면 뭐야? 지상 건물을 소유자 서누구가 살고 있죠. 그러니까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전혀 다른 사람인데 자기가 건물 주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 이러는데 건축물 관리자는 없어요. 근데 건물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대로변이고 이렇게 빨간 칠쳐 있는 것은 이 대로변 옆에 접도구역이기 때문에 여기 건물 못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접도구역을 딱 빼서 여기 집을 지은 건데 이쪽으로 현황도로를 통해서 들어가면 여기 대문으로 해서 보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자, 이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조금 높고 여기 조금 낮아요. 그리고 여기에 땅이 이렇게 낮아갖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현황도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는 거거든요. 좀 낮아서 이렇게 언덕으로. 그리고 여기는 도로가 높고 이쪽으로 언덕으로 올라가는 거고 여기 조금 내려가는 거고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 비슷해서 여기서부터 이리로 지적도상 땅은 이렇지만 실질적으로는 여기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일로 여기서 들어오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계획관리지역이죠. 도로에서 보면 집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뒷모습입니다. 아까 이 뒤 도로에서 보는 겁니다. 이게. 여기 도로에서 보면, 여기서 도로에서 보면은 여기 땅이 높기 때문에 여기 좀 낮죠. 그러니까 여기 땅은 낮고 여기 땅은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경사지역으로 올라가고 여기도 경사지역으로 내려가는 쪽이에요, 보면. 그러니까 이쪽에서 보면 여기 땅이 낮지만 여기서 보면 여기 입구를 비슷한 것이에요. 이렇게 집이 더 있죠. 반대로 아까 그쪽에서 볼게 없다 여기 도로 있죠. 이쪽 집 입구에서 보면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근데 건물은 내가 제외래. 그러면 청송의 땅이 팔려 안 팔려? 안 팔리죠. 근데 이 집주인은 이 땅 사야 돼, 안 사야 돼? 아까 서누가 땅 주인하고 다른 사람이 서누가 건물 주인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사도 건물 주인이 어떤다? 사야 될 사람이 기다리고 있잖아. 그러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시골 땅이라고 하더라도 제3자한테 팔라고 그러고 없지만은 건물 주인이 어떻나? 사야 되잖아요. 여기 보게끔 되면 감정가격이 얼마였죠? 3,300인데 2,600까지 떨어졌죠. 지금 여기가 지금 뭐야? 2,200, 300이나 1,900에 사서 감정가대로 팔고 빠져나오는 거예요. 서 누구한테. 만약의 경우에 안 산다 그러면 철거하고 나가라. 지려내라. 이렇게 합니다. 24번째 물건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건축물 관리장이 없어도 주인은 있잖아요. 주인이 없을 때 머리가 아픈데 주인이 있잖아. 그 주인을 상대로 어떤다? 철거하고 나가라고 얘기하게끔 되면은 웬만하면 가격만 협상이 되면은 되는 거고, 만약의 경우에 이 서 누구가 돈이 없다고 그러죠. 돈이 없다고 그러죠. 그러면은 우리가 서 누구한테다가 돈을 몇백만 원 주고 이 건물을 하는 건데 건축물 관리장이 없죠. 그럼 여기에 몇백 번지 지상 건축물 해갖고 계약서를 쓰고 예를 들어서 200만 주고 샀다 이거예요. 우리가 부동산을 사면 신고해야 돼, 안 해야 돼? 신고해야죠. 그러면 샀으니까 여기 어디야? 청송군에 가서 신고하죠. 그러면 신고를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영숙이가 샀다 그러면 영숙이 이름으로 너 건물 샀으면 취득세 내라고 나오죠. 건축물 관리장은 없지만은 취득세를 낸 순간 그때부터 그 건물의 주인입니다.
그러면 건축물 관리장이 없어도 공인중개사한테다가 이건 내가 내 집인데 같이 땅하고 같이 팔아주십시오. 그러면 이게 네 집이라고 어딨어? 어이, 재산세 냈고 취득세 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팔아주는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땅의 가격을 공인중개사에 팔아달라고 그러죠. 아, 여기 땅값이 한 30만 원 갑니다. 그래요? 그럼 뭐 100평이니까 3천만 원에 팔아주십시오. 그런데 건물은 얼마 쳐요? 그러면 공인중개사 건물 얼마 친다고? 안 치죠. 안 치는 겁니다. 그렇지만 쓸만한 집이 있을 때는 땅값은 다 주고라도 사는 겁니다. 왜? 집을 안 짓고도 어떡한다? 자기가 들어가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건물이 건축물 관리장이 없어도 여기 있는 건물을 어떡한다? 넣지 마. 근데 가격은 안 치고 그냥 주는 거야. 그러니까 건축물 관리장이 없는 걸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 건축물 관리장이 왜 만들어졌어요? 건축허가를 받으면은 건축물 관리장 만들죠. 건축물 관리장이 있어야지 건물 등기부등본 해주죠. 건축물 관리장 없으면 등기부등본 안 해주죠. 그럼 건축물 관리장을 왜 만드는 거예요? 규제하기 위해서. 건축물 관리장이 없으니까 규제도 안 당하는 거예요.
등기도 안 된.
등기가 안 되는 건 그렇지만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잖아. 그리고 주인 행세를 하는데도 지장이 없고. 내가 잠자는데 등기 없다고 답이 안 와? 그러니까 편하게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데 그런 것이 없으면 걱정을 하고 막 이런 사람이 있는데 다시 말하면 무허가 건물이니까 건물 철거하라고 나올 수도 있죠. 철거하라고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예. 뭐든지 간에 대한민국의 범죄에는 공소시효가 있죠. 무허가 건물을 진 공소시효는 7년이에요. 그러니까 항공사지에 7년 이상이 이미 지났다 그러면 이 무허가 건물을 진 거에 대한 공소시효가 끝난 거예요. 자, 24번째입니다. 오늘 저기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가네. 자, 24번째 마지막 물건입니다. 공매인데 경주시 문무대왕면 어울리에 이거는 토지 건물 전체 매각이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주 좋은 땅이에요.
여기 보면 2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2종 일반 주거지역이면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세대를 지려면 2종 일반 주거지역에다 짓는 겁니다. 그런 땅을 찾는 건데 아주 좋은 건데 아까 땅이 두 필지였죠. 한 필지는 요 앞이고 한 필지는 요 뒤거든요. 근데 요 한 필지 앞은 여기에 들어가는 진입 도로로 쓰는 땅이에요, 이거는. 자, 요 필지하고 요 필지죠. 요 필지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게 도로죠. 이 도로에서 일로 들어가려면은 여기 도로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앞에 필지는 제가 보면 옛날에 다른 사람 땅이었던 거를 여기 있는 집이 사람이 요 도로를 쓰기 위해서 요것만 어떤다? 잘라서 팔아라 해가지고 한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걸 샀는데 도로가 없는 땅이었다가 이 도로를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여기 보면은 이런 집이 있는데 집은 헌집인데 여기 앞에 여기 도로를 만들어 놨죠. 이 도로를 만들어 놓은 게 여기 이 도로에서 이게 연결된 땅이거든요. 그러면 저 같으면은 이거는 하면은 지목이 도로로 돼 있지 않고 지금 대지로 돼 있죠. 필요하게끔 됐을 때는 실제로는 도로로 쓰고 있지만 합필하게끔 되면 이 뒤에다가 이종 일반 주거니까 다세대를 진다면 이것까지 합쳐서 건폐율과 용적률을 더 많이 올릴 수 있는 거예요. 도로를 쓰고 있으면은 건폐율과 용적률이 적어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낙찰받아서 합의를 하고 다시 옛날 집 없애버리고 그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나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도심 지역의 중심에 있는 땅. 따라서 가격이 여기에 신건이죠. 지금 오늘이 9월 10 며칠이죠?
14일.
14일이니까 내일이면 누가 낙찰 받았는지 안 받는지 볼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한 두 번 더 떨어져서 1억 정도쯤 떨어진다고 했을 때 투자하라 이런 거예요. 지금 신건에 투자하라는 건 아니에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도록 하고, 다음 주는 정식으로 금요일 날 7시, 토요일 날 오전 11시, 오후 3시인데 며칠 날이냐? 토요일 날 23일, 금요일날 23일. 금요일날은 저녁 7시에 합니다. 토요일날 24일에는 11시에도 하고 오후 3시에도 합니다. 그러니까 추천 물건 강의는 금요일날 한 번, 토요일날 두 번 하니까 총 똑같은 강의를 세 번 하거든요. 세 번 강의할 때 편안한 시간에 오셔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단 하나, 제가 23일날 토요일날 강의를 하는데 대부분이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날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날 오셔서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미리 보지를 못하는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정규 과정 강의를 월요일날하고 화요일날 한다 그랬죠. 그때 오시면은 그때 제가 미리 드리거든요. 만들어 놨다가. 드리면 집에서 한 4, 5일 동안 제가 추천 물건 만들어 놓은 거를 다 검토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설명을 듣고 입찰에 들어갈 거를 생각하시고 집에서 보다가 모르는 게 있을 때, 의심나는 게 있을 때 물어보셔서 본인이 저한테 돈을 벌어달라 그러면 안 되고 본인이 벌 수 있는 판단력을 제가 길러주는 것이지, 네가 들어가랬으니까 나 들어가고 네가 들어가지 말라면 안 들어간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뭐든지 본인이 판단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판단은 누가 하는 거예요? 결심도 누가 하는 거예요? 원망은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본인한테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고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들어가십시오.